유하! 오늘은 4월달 말 KBO 순위 예측을 한번 해보려고 가져와 봤고요. 우선 말씀드릴 건 나는 밸런스를 생각해서 순위를 좀 짜봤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한쪽이 빵꾸가 났다? 여기를 조금 점수를 덜 주고 이런 식으로 했어. 자신만의 기준이 있다는 걸 예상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0등 누를 것 같아, 10등. <laughs> 아, 진짜 고민이 많았는데 일단 10등 롯데입니다. <laughs> 일단 롯데 팬분들한테는 미안하고요. 지금 4월 3일 기준으로는 순위가 꽤 높은데 이게 딱 3월까지 성적을 보고 한 거라서 내가 봤을 때는 일단 타격이 개 박살났다고 생각을 했어. 일단 타격 개 박살났다고 생각하고 지금 레이에스가 너무 안 좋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나름 생각하는 타격 라인 윤고 나황이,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황성빈이 중에 살아남은 게 나승엽이야. <laughs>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반등을 하지 않으면은 꼴등에 벗어나기 힘들 거라 생각해. 근데 어쨌든 오늘 4월 3일 기준으로 오늘 롯데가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경기를 보진 않았는데 이 윤고낭이 조금 살아나고 뭐 레이에스가 살아나서 점수를 내서 살지 않았을까? 일단 저는 그래서 <laughs> 10등 롯데 자이언츠를 줬습니다. 한화가 팀타이 1할단이라고? 그래? 1할 때밖에 안 돼? 나름 점수를 좀 내지 않았나? 일단 저는 밸런스 중점으로 팀 순위를 짜봤다는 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신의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어. 그리고 자, 9위 전 두산 베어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지난 토요일이 그때가 두산이 계속 보여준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게 투마카세가 엄청 심했어. 그 투수 오마카세라고 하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작년에 투수들 어깨를 미리 쓴 거야. 그래서 저는 솔직히 작년에 그렇게 해서 5위 갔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올해는 투수 오마카세 하는데도 이제 투수를 미리 썼기 때문에 작년에 그래서 어깨가 남아나지를 않아서 막기가 힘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오늘 4월 4일 기준으로 오늘 두산 이겨있더만. <laughs> 오늘 이겼더만. <laughs> 자, 어쨌든 저는 투수진이 조금 투수 오마카세도 심하고 어깨를 작년에 너무 많이 쓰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더 힘들게 이끌어 나가지 않을까? 라고 예측을 해서 일단 9등 두산 베어스를 드렸고요. 저는 8등을 한화로 놨는데 일단은 한화 특 여기도 그 잘 쳐야 되는 라인이 있어. 일단 안 노체라고 안치홍, 노시환, 채은성.
이 세 타자가 반등을 못하면은 저는 5등 위로는 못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본 거는 리드오프가 없던데? 일단 1번 타자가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뭔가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안치홍 오픈이라고요? <laughs> 그러면 살아나서 반등을 하면 더 잘 될 거예요. 사실 이거 3월 기준이라서 원래는 3월 딱 31일에 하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조금 밀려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라 그때 기준이야. 아시겠지? 그리고 일단 황영묵이 지금 1번이야? 바로 고정으로 가나요? 자, 어쨌든 나는 LG랑 한화랑 하는 걸 봤잖아. 그때 나는 진짜 한화가 투수력으로 버티는 팀이라고 생각을 했어. 투수가 진짜 너무 잘하잖아. 근데 결국에는 점수를 잘 막아도 점수를 못 내면은 이기기가 힘들거든? 진짜 한화 1선발부터 5선발까지 이 정도 투수만큼 뭔가 탄탄한 팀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5선발이 문동주인데 160 던지잖아. 그래서 여기는 투수는 좋으니까 점수만 내면은 무조건 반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문동주 어제 좀 그랬어? 어제 전에 쓴 거라서. <laughs> 그렇습니다. 한화가 투수는 진짜 좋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아, 50점? <laughs> 왜? 최원태도 40점 하는데 이기더만 승투 먹던데? 그럼 50점. <laughs> 자, 일단은 7등. 저는 키움 히어로즈 7등으로 가지고 왔고요. 사실상 저는 키움이 3월달 성적이 좀 좋은 거는 이제 빠따가 미쳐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 지금 1, 2, 3, 4가 너무 좋은데 지금 용병 타자를 2명 쓰고 있잖아. 그 효과를 지금 똑똑히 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만들 당시에 카디네스가 타점 1등이었어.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주관적으로 빠따는 사이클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투수가 결국엔 버텨야 돼. 근데 여기는 1선발이 조금 불안하다고 조사를 했거든요. 로젠버그가 조금 불안하더라고. 그리고 어린 선수도 많고. 투수가 사실 버틸 수 있는 거는 강력한 타격 사이클이 돼야 점수를 내는 거를 보고 좀 버티는데 이게 식으면은 저는 이제 키움이 좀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7등으로 가져왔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4월 말, 4월 마지막 날 순위 예측이기 때문에 다시 봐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다시 살아나면 된다니까, 하나도. 그래서 키움이랑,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키움 1, 2, 3, 4번 타자랑 어떻게 한화 투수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하면은 새로운 팀, 멋진 팀, 올라갈 팀 나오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자, 6등 저는 NC다이노스 뽑았고요. 자, 저만의 예측이라는 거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6등 NC다이노스. 일단은 선발 투수가 1번, 2번까지는 안정적이야. 근데 3선발부터 조금 삐그덕 된다고 생각하고요. 선발이 막아도 근데 우리가 LG가 NC랑 싸울 때 뭘 느꼈냐면은 선발이 막는데 불펜이 너무 맛있어. 그래서 우리가 털어먹은 것 같아, 사실. 사실 어느 정도 좀 그게 버티는 힘만 있으면 우리가 그 정도로 점수를 못 냈을 것 같은데 불펜이 지금 안 좋다고 판단을 했고, 근데 타선이 너무 무섭거든, 여기는. 1, 2, 3, 4, 5번이 무서워. 권희동, 손아섭 나올 때마다 무서워가지고 지금 NC팀 평균 자체적 거의 7점대야. 그러니까 지금 선발 투수 1, 2번밖에 없고 불펜이 너무 약하고 하니까 뭔가 필요한데 어쨌든 타선이 무서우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6등. 사실 여기가 다 비슷해. 이게 한 끗 차이로 이렇게 해놓은 거지 사실상 그냥 다 비슷해 비슷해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5등이 기아 타이거즈를 5등에 줬어요. 사실 나 개막할 때, 개막 전에 기아가 무조건 1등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지금 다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부진을 하고 있는데 보통은 우승을 하고 난 다음 해에 불펜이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팀도 작년에 그랬어. 우리 팀 원래 불펜 왕국이라며. 근데 우승한 다음에 불펜 터져가지고 작년에 우리 진짜 힘들었잖아. 그래서 그거를 기아도 똑같이 겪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그것도 있어. 다 그것도 써놨어. 기다려봐, 봐봐. <laughs> 그리고 작년에 장현식이 작년에 보니까 75이닝을 던졌더라고. 근데 장현식 우리 팀으로 왔잖아. 그래서 지금 애니콜로 부른다고 하죠, 보통. 언제든지 부를 수 있는 투수, 불펜이 지금 없어. 그래서 이게 되게 타격이 커 보이고, 그리고 김도영 빠진 거 너무 치명적이고요. 생각보다 박찬호 빠진 구멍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김도영이랑 박찬호랑 다시 돌아오면은, 김선빈도 빠졌어? 저는 어쨌든 김도영, 박찬호 다시 돌아와서 하면 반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단은 4월 기준이다 보니까 저는 기아가 5등쯤에 유지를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이거 1위의 시선에서 본 순위? <laughs> 맞아요. 저희 LG팀, <laughs> LG팬 이 기준에서 이제 본 건데, 자, 그리고 4등. <laughs> DTD 안 와요. 우리 안 온다고요.
4등입니다. 이제 SSG 랜더스거든? 그러니까 사실 나는 5등부터 밑으로는 다 일단 밸런스가 지금 안 맞는 팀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4등부터는 어느 정도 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4등 쓱! 일단은 전체적으로 무난해. 무난하고 그리고 한유섬이 지난 주말에 홈런 쳤잖아요. 한유섬 살아납니다. 그리고 김광현이 작년 이맘때쯤보다 지금 성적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더 좋은 모습 보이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그리고 불펜이 훌륭해. 그리고 특히 마무리 조병헌이 그렇게 잘한다고 지금 소문이 자자해. 그렇다면 뭐야? 자, 홈런 칠 타자 있죠? 이 김광현 이 투수 있죠? 그 불펜 훌륭해? 이 3박자 막지? 그러면은 이제 상위권 가는 거야. 그래서 저는 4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이 왜 아직 없냐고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삼성. 왜 삼성도, 아, 기다려봐. 자, 3등. 빠밤. KT 위즈입니다. 오늘 저희랑 싸운 팀이고요. 오늘 4월 3일 기준 저랑 싸웠는데 어제는 지고 오늘 이겼잖아. 일단 두산에서 이제 KT로 간 허경민이 엄청 똑똑한 역할을 하고 있고 <laughs> 잘해. 그리고 투수들도 잘해. 그리고 눈에 띄는 거는 우리랑 할 때는 아닌데 도루를 조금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마 우리 팀을 벤치마킹 하지 않았나? <laughs> 아니 자꾸 가을에서 만나서 우리한테 지니까 도루를 시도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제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있고요. 자, 어쨌든 근데 1번 강백호, 2번 로하스 이 타선이 그렇게 효과적인지는 모르겠어. 아, 쿠에바스 잘하지. 이게 약간 메이저식 타선이잖아. 1번 강백호, 2번 로하스 센 애들 위주로 하는 게. 근데 이제 내일 이제 우리랑 하는 걸 좀 봐야 되긴 하는데 뭐 기억나는 거 있었나요? <laughs> 아, 근데 잘하긴 해. 잘하긴 하는데 우리가 충분히 더 잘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KT 위즈를 3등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에르난데스 특이라고? 근데 에르난데스가 사실 불펜에 설 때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 에르난데스 터지는 거는. 근데 그 뒤에 나온 나는 <laughs> 어제 거의 이지강이 선발이었지 않니? 거의 선발 투수급으로 해줘가지고 너무 웃겼어. 그래도 사실 나는 개 털려고 끝날 줄 알아. 그냥 이닝마다 공격이 그냥 KT의 공격이 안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잘 막더라고? 그래서 저는 약간 LG의 저력을 봤죠. <laughs> 아, 뭐 한화 순위 재평가를 아니야. 그 3월 31일 기준, 내 기준에서는 한화 8등했어. 자, 2등.
마밤 삼성 라이온즈고요. <laughs> 야이씨, 삼성 팬들 다 삼성 망했다고 하는데, 아니 삼성 3월 31일 기준에는 내 눈에는 삼성 진짜 짱 셌다니까. 개막 초반에 진짜 셌다고. 구자욱이랑 디아즈 <laughs> 조만간 일하려고? <laughs> 자, 일단은 삼성 역시 빠따의 팀이고요. 근데 지금은 뭐 점수가 안 난다고 하는데, 자, 이거는 과거에 쓴 거니까. 그래, 야, 근데 솔직히 과거에 썼다고 해봤자 그래봤자 3일 전이야. 이게 그렇게 과거도 아니야. 그리고 빠따도 좋은데 나는 삼성 선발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불펜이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거든. <laughs> 작년에는 홈런이 아니면은 점수 내기가 어려웠는데, 근데 올해도 안타가 조금, 근데 그거 최근이야. 그거 그래봤자 어제 오늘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홈런뿐만이 아니라 생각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득점을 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타선 짜임새가 작년보다 훨씬 좋을 것 같고, 선발 괜찮고 빠따 괜찮아. <laughs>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 같냐면 이악 물고 나는 말하고 <laughs> 너네는 이악 물고 어제 오늘 안 좋았다고 계속 말하고 이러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씨 이거를 3월 31일에 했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삼성이 많이 져도 그 성적이 많이 떨어질 것 같지 않아. 지금 좀 부진하다는 거 알겠어. 근데 성적 4월 말쯤에 많이 안 떨어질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김지찬 잘하지 않니? 일단 조사 당시에는 김지찬 너무 잘했고 수비 잘하고 선발진 탄탄해서 어쨌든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해서 저는 삼성을 2등으로 뽑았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외인이 안 좋다고 하는데 솔직히 외인 빼고서라도 나는 밸런스가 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좋았어. 그리고 개막하자마자 LG랑 삼성이랑 초반에 이제 순위 싸움 했잖아. 일단 누가 할 건지. 뭐 물론 LG가 가져가긴 했는데. 그래서 마지막 빠밤 <laughs> 외쳐라 무적 LG 해서 저의 LG 트윈스 1등으로 뭐 당연하죠? 이거는 뭐 누가 예측을 하던 LG를 지금 1등에 안 두는 사람이 없을 거야. 인정하시죠? <laughs> 일단 LG 최대 단점이 작년에 최대 단점이 불펜이었는데 지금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어? 지금 불펜 뭐 티나는 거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는 거 무슨 말이니? 단점이 없어. <laughs> 야, 단점이 없다니까? 그리고 1선발부터 5선발까지 6이닝까지 끌어줄 수 힘이 있는데 어제 에르난데스가 터지긴 했지만 어쨌든 6이닝까지 끌어줄 수 있어. 이지강이 끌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실점을 딱히 안 해. 실점 많이 안 했거든? <laughs> 아, 왜 그랬냐 진짜. 어제 실점 개 많이 했죠? 근데 그 전에는 최다 실책이 손주영이었는데 손주영이 4실점이었거든? 근데 그게 홈런 맞아서 실점한 거라서 저는 솔직히 실점 그 홈런은 재앙이 일어난 거라고 생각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게 안 봐요. 자, 어쨌든 타자가 점수를 잘 내잖아 우리가. 그래서 불펜이 타이트한 상황에서 나올 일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유영찬이랑 함덕주랑 그리고 장현식 이렇게 돌아올 복귀 자원까지 있거든? 지금 충분히 잘 던지는데 복귀 자원까지 돌아오면은 이제 로테이션 돌면서 좀 쉬는 시간도 가질 수 있고 좀 이제 시즌이 기니까 좀 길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되게 긍정적인 신호라고 봐 나는. 그리고 지금 문보경이 시즌 MVP에 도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커리어 하이 찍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잘하잖아. 잠실 차은우잖아. 그리고 홍창기? 아, 홍창기 그냥 홍창기 하고 있어. 어제 4월 2일 경기에서도 홍창기 4출루 했거든요. 그리고 신민재 지금 개 잘하거든? 신민재 지금 쳐야 할 때 치고 뭐 수비할 때 너무 잘하고 하니까. <laughs> 자, 그래서 솔직히 지금 김현수랑 박해민이 타격에서 조금 그렇긴 한데 작년보다는 잘할 거라 생각해. 작년만큼 그렇게 못할 거라 생각 안 해. 김현수 오늘도 봐. 필요할 때 안타 쳐서 점수 더 내잖아. 이게 뭐냐면 좌투 상대 라인업, 우타 상대 라인업 따로 짜고 있고 아까 말했듯이 체력 보전이 되잖아. 그럼 필요할 때 칠 수 있단 말이지. 그만큼 우리가 지금 라인업이 탄탄해. <laughs> 그래서 대체 자원이 지금 step up을 해서 좀 스타트로 많이 쓰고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후반에 문성주랑 김현수를 쓸 수 있는 게 그거야. 대타로 세울 수 있는 게. 라인업이 지금 탄탄하고 depth도 좀 괜찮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나이 많은 선수들 약간 체력 안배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순간, 오늘 같은 이제 점수를 더 내서 도망가야 하는 순간에 김현수가 안타 치잖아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4월 말에도 1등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의 경기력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요즘 너무 재밌잖아. LG 야구 지금 미쳤잖아. 그렇죠? 아, 그 김현수 지명타자는 조금 힘든데 근데 굳이 김현수를 이제 스타트로 안 쓰고 데리고 있다가 필요할 때 이제 내보내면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LG 혼자 야구에서 좀 노잼이라고? 근데 우린 개꿀잼이거든. <laughs>
LG여 비상하라, 우리는 승리하리라.